열고 모임 및 선거권, 피선거권, 의결권을 참여할 권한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뭐라냐, 뭐냐면은 그동안에 회비를 내신 분들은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아니, 그거는 이조 이조 사망.
이조 삼항 여기 이, 이거 찾은 거지.
회원 회비. 응. 이조 사망. 어, 이조
이조 삼항.
다시 이조 삼항에 보면은 바로 위에요. 회원은 연 회비를 납부해야만 본회에서 주관하는 모든 선거권, 피선거권, 의결권, 개인조사권, 경조사권 등은 권리를 누릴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경조사.
그러면 왜 제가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참석을 안 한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명확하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다행한 게 오늘 오신 분들이 거의 회비를 다 내었기 때문에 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예.
알겠습니까? 예.
지금은 의결권.